안녕하세요, 맨주사입니다. 오늘은 영화의 전당에 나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 영화제가 이곳에서 열리기 때문인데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많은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나 생활 속 방역 시스템을 철저하게 준수하면서 이 영화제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맨주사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생활 방역을 철저히 해야 된다. 영화관의 좌석이 있잖아요. 그러면 삼분의 일 이상을 채우지 않는다. 그래서 나의 앞자리, 옆자리, 뒷자리가 비어있게 그래서 온라인 상영을 하기로 했고요. 그리고 야외 상영관을 만들기로 했고 또, 어, 상영관을 지역 분산을 해서 몇 군데서 돌리고 있습니다.
저기 혹시
해나 언니가 아빠 딸이라고.
알았으니까 나가라고. 당장 나가라고.
그 스카이캐슬의 야, 이지원 배우, 배우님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영화제에 나오는 영화가 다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찍으신 작품들인데 다 너무 좋아서 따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정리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냥 다 한 번씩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힘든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부산에서는 이제 청정지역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청정지역이니까 여기서는 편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. 마스크 잘 쓰시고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하시면은 영화제에서도 마음껏 놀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힘든 상황도 잘 딛고 일어나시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항상 실천하고 있어요.
국가 분위기 많이 바뀌었죠?
되게 마음이 건강해질 것 같은 영화.
관객분들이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영화를 잘 찾아보겠습니다.
Binti, and I'm super happy and stoked that Binti will be the opening film at your festival in Busan.
어, 영화를 볼 때 슬프거나 기쁠 때 옆 사람 조금 신경 쓰면서 감정을 숨기는 편인데 오히려 떨어져 있으니까 기쁠 때는 좀 더 활짝 웃을 수 있고 슬플 때는 더 우는 거를 더 마음껏 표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집에만 밖에서 확진자 되지 마시고 일로 놀러 오세요.
저는 사실 부산 시민들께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성인 시민용 어, 부산국제영화제 때문만은 아닌 거예요. 어린이 청소년 시민을 위한 것까지 두 기둥이 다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비키야말로 피프의 내일입니다. 비키가 활성화돼야 피프도 활성화된다. 어, 양 날개다.
네, 여러분 맨주사가 이렇게 보니까요, 정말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화제는 오늘 월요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 영화의 도시 부산에서 영화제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